간단하게 말하면 약시는 시력 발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성인이 돼도 잘 볼 수 없는 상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조금 부연해 보면 사람이 태어났을 때 시력은 완성되지 않고 가능성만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아무런 이상이 없이 정상적인 눈, 정상적인 뇌 신경 구조를 다 갖고 태어났는데, 그때 태어났을 때 시력을 평가해 보면 0.1이 채 안 됩니다. 모든 사람이. 그러다가 정상적인 발육 과정을 거치면 시력이 교정시력 1.0까지 나타나는 게 정상 시력 발달이죠. 그렇게 시력이 발달하는 데는 몇 가지 필요한 요소가 있어요. 하나는 정확하게 보는, 그러니까 사물의 이미지가 정확하게 눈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근시가 심하다든지 난시가 있다든지 또는 오른쪽과 왼쪽의 시력이 도수 차이가 많이 난다든지 하면 정확한 사물의 이미지가 눈에 형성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시력 발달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고 말할 수 없는 게 어느 정도로 상이 선명하지 않은지 문제도 있고, 똑같은 정도의 선명도가 떨어지는 경우라도 사람들마다 그거에 영향받는 감수성의 차이가 있잖아요. 시력 발달에 영향을 받는 것도 그런 개인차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이 눈이 둘이잖아요. 두 눈이 균형이 있어야 돼요. 오른쪽 눈에서 들어오는 그 자극과 왼쪽 눈에서 들어오는 자극이 뇌로 들어갈 때는 1대1로 매칭이 돼요. 짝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런데 짝을 이루고 있는 한쪽이 너무 강하면 그 짝은 자꾸 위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2차적으로는 양쪽의 시력 차이가 있는 걸로 인해서 반대쪽 눈의 시력이 발달을 잘 안 하는 2차적인 원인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눈이 선명하게 봐야 된다는 게 꼭 필요하고, 두 번째는 양쪽이 균형이 잡힌 자극이 필요하다는 게 시력 발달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런데 키가 자라는데 시기적인 제한이 있는 것처럼 시력이 발달하는 나이가 있어요. 시력이 자라는데도 시기적인 제한이 있어요. 그것도 개인 차이가 있지만 보통 만 10살이 넘어가면 시력 발달은 거의 잘 안 된다고 봐야 되고요. 10살 이전에는 시력 발달의 가능성이 있지만 모든 시기에 시력 발달의 가능성이 똑같진 않고, 나이가 어릴 때 더 잘 되고 나이가 들수록 되긴 돼도 그 한계가 있죠. 그래서 보통 만 6세 또는 만 7세 이전에 시력이 잘 발달하지 않으면 시력이 완전히 발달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정리하면 태어날 때 완성되지 않은 시력이 태어난 이후에 자라야 되는데, 그게 자라지 못하고 시력 발달한 시기가 지나면 그 이후에는 어떤 방법을 써도 더 좋은 시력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인이 돼도 더 좋은 시력을 얻을 수 없는 상태가 된 것, 그것을 약시라고 하죠.
그럼 성인이 돼서도 치료가 만약에 어렵다고 하면 그 어렸을 때 이제 눈이 성장하는 그 시기에 그때는 치료가 혹시 가능한 걸까요?
그렇죠. 만약에 아주 굉장히 심한 난시가 있어서 시력 발달이 안 되는 사람을 어린 나이에 난시 안경을 끼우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잘 하다 보면 난시가 사라지지 않아서 안경을 벗을 수는 없지만, 처음에 예를 들어서 뭐 3살 때, 4살 때 0.3밖에 못 봤는데 7살, 8살 됐더니 안경 쓰고는 1.0 본다. 가능하죠. 그게 치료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그 치료를 하는 방법이 안경 말고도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원인에 따라서 달라야죠. 만약에 지금처럼 안경이 필요한 눈에 안경을 안 써서 생긴 거라면 안경이 일단 1차 치료가 돼야 되고요. 아까처럼 오른쪽과 왼쪽이 달라서 그렇다. 그런데 오른쪽은 심한 원시고 왼쪽은 정상이어서 아니었다 그러면 일단 오른쪽 눈에 알맞는 원시 안경을 끼워야겠죠. 그걸로 안 되면 아까처럼 양쪽에 차이가 있을 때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그러면 좋은 눈을 좀 가려야 돼요. 좋은 눈을 사용하는 것을 좀 제한하고 나쁜 눈을 더 많이 쓰게 해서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엄마들한테 설명할 때 그냥 제가 토끼와 거북이 얘기 많이 해요. 좋은 눈은 토끼, 나쁜 눈은 거북이. 나중에 토끼랑 거북이가 같이 가려면 거북이가 따라올 때까지 토끼가 좀 쉬고 기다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눈을 가린다는 거죠. 토끼가 얼마나 기다리고 어디까지 있다가 기다릴 건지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겠네요. 그러면 눈을 가리는 시기나 방법 또는 기간도 그때그때 달라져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차이가 있을 때는 좋은 눈을 쓰는 걸 좀 제한하고 나쁜 눈을 더 많이 쓰게 해야 된다는 큰 원칙은 차이가 없습니다.